박주민과 함께 헌법을 읽는 시간, 주민의 헌법 시작합니다. 네, 오늘은 헌법 중에 4장, 대통령과 정부에 관련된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통령에 관련돼서 첫 조문 66조인데요. 이 중에 어떤 내용이 중요하냐면, 대통령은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한 성실한 의무를 진다라는 사망, 어떤 통일을 위한 의무라고요? 평화적 통일. 북한을 공격한다든지 전쟁을 통한 통일, 이런 것들은 대통령의 의무에 들어가지가 않는다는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다음 사항이 행정권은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정부에 속한다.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 다음에 그 권력 중에 입법권에 해당하는 것은 국회로, 행정권에 관련된 부분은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정부에 위임이 되는 것입니다. 대통령은 몇살 이상인 사람만 될수 있을까요? 40세 이상이 돼야 됩니다. 이거는 헌법에 아예 이렇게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요. 공직선거법이나 이런 법률을 바꾼다고 해서 바꿀 수가 없어요. 40세가 안된 분들은 헌법을 바꾸기 전까지는 아무리 훌륭한 분도 대통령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자잘하신 분들이 좀 계시겠네. 그다음에 대통령이 자격을 상실할 때 탄핵될 때죠. 그때는 이항에 규정하고 있는데요. 60일 이내에 후임제를 선고하게 돼 있습니다. 지난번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되고 60일 내에 저희들 선거를 한 거예요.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당내 경선도 치렀고 그다음에 대통령 선거도 치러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. 69조는 대통령 취임했을 때 선서에 관련된 규정인데요. 아예 선서 문구가 헌법에 명시되어 있어요. 아, 난좀 다르게 해야지. 나는 좀 멋있게 해야지. 라고 해도 안 됩니다. 딱 문구가 다 써져 있어요. 다운 표로 선서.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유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정진 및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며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사합니다. 70조는 대통령 임기가 5년으로 되어 있고 중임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다음 71조는 대통령이 거리되거나 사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어떤 순서로 권한을 대행하느냐라는 내용인데 맨 처음에 국무총리가 나오고요. 그다음에 법률이 정한 국무위원회 순서가 있습니다. 그 순서대로 대신하게 됩니다. 지정생존자라고 하는 드라마셨죠 거기 보면 맨 마지막에 권한을 대행하게 한 사람만 살았고 나머지가 한꺼번에 다 죽는 바람에 뜻하지 않게 대통령 권한을 대행하게 되는 경우가 드라마의 어떤 주 테마인데, 이 조항에 근거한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. 주민의 협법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